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요일날 수요예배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이제 코로나도 많이 완화돼서 열기도회를 좀 내려놓고 저희들 수요예배와 주일예배를 중심으로 그렇게 어, 이렇게, 어, 예배를, 영상 예배를 이끌어 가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서 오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는 천삼십육 쪽입니다. 천삼십육 쪽 이사야서 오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이 되시겠습니다. 천삼십육 쪽 제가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이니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라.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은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이니라. 이스라엘의 쫓겨난 자를 모시는 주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이미 모은 백성 외에 또 모아 그에게 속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 복받는 인생이 되기 위하여.
어, 아니면 어떻게 하면 복받는 인생이 되는가 라고 얘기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복받는 인생이 될 것인가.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들도 몇 가지 상황만 지키면 하나님의 백성 안에 그 카테고리 안에 넣어주겠다는 그 축복의 놀라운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선별했던 언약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만의 백성이 아니라 니네들 주변에 흩어져 있는 이방 민족들 너희들도 몇 가지 이러이러한 사실들만 잘 니네들이 지키면 너희들도 내가 선택한 그 선민 백성 안에 범주에 넣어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사실 자체만이라도 저희들에게 엄청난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내릴 축복을 미리 약속해주고 계시기 때문인 것이죠. 문제는 하 뭐냐, 하나님 백성의 반열에 들어왔는데도 그가 안에 카테고리, 카테고리 안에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약속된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성도는 극히 지극히 작다는 사실이 조금 어, 우리에게 위기가 느껴지는 사실이죠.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인가 보면은요, 하나님의 언약에 성, 신실시 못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언약이 믿음을 하는 것이 못되기 때문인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은 엄청나게 많지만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런 복받는 행동을 하는 성도들은 지극히 적기 때문이라. 자, 그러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데 구원받은 백성들은 많지만 구원받아서 그 백성 안에 부류에 속했다고 해서 그거는 많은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 단계에 지키고 그것을 이행해 나가는 그런 부분들도 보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 복받는 성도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겠는가? 오늘 그 옛날 이사야를 통해서 이방 백성들에게 전해졌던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그 어, 메시지를 듣기를 원합니다. 첫째 뭐냐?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매라는 말씀이 이 절에도 나와 있고 육 절에도 반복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방인을 주님이 선별된 민족의 백성의 부류 안에 넣어줬는데 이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정말 존귀 여기는 그 일들을 하지 않으면 그 이방 백성 넣어가지고 뭐 하겠어요? 제일 중요한 게 그거를 지금 지적하고 계시는 거죠. 이방인과 선민을 구별하는 가장 뚜렷한 특징은 그 당시 뭐냐? 그가 안식일을 그렇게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에 달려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안식일이 신약 시대에 와서는 그 개념이 많이 바뀌어졌습니다.
예, 계시록 일 장 십 절에 보니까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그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팬데믹은 이제 지금 거의 우리가 마지막 말미에 맞닥뜨리고 지나가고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에 여러분은 주일을 얼마나 지금 거룩하게 지키고 계십니까? 주일 아침 또 혹은 형식적으로 살짝 예배만 급하게 드리고 나머지는 그냥 여러분들이 세상이 원하는 방법과 가치관을 쫓아서 살아가는 여러분은 또 아닙니까? 아니면 피곤하다는 이유로, 아니면 상가들로 놀러가기 위해서 주일을 아예 지키지 않는 그런 사람은 없는 것인지. 특별히 이 주일은 하나님께서 거룩히 하시고 복 주신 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디에 명시되어 있냐고요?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정녕 우리가 복받기를 원한다면 이 날을 온전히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마땅한 일 아니겠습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 팔 절 십일 절에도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그래서 주일을 잘 거룩히 지키지 못하고 빼먹은 사람은 예배의 실패자라는 말이 나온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에 실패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이해가 충분히 되시죠. 두 번째는 뭐냐? 이방인이 내게 주셨던 말씀은 네가 너희들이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해야 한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죠. 육 절에 보니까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연합하여 그, 그를 섬기며 그의 여호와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언약을 굳게 지키는 사람, 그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굳게 그 말씀을 붙잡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쁜 일을 주시겠다고 얘기하시지 않겠습니까? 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합해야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연합이 되느냐? 거기 보면 여호와를 섬기고 사랑하고 여호와의 종이 되어 안식일을 지키는 것으로 묘사하잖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께 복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한다면 주일 아침 예배드리는 한, 한 가지 사실로만 만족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과 연합해야 된다는 거예요. 유닛을 해야 돼요. 그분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마땅히 주의 종이 우리는 되어서 주를 잘 섬겨야 하는 거예요.
언제 어떤 거 어떤 상황에서도 손과 발의 봉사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도 고백해야 할 줄을 믿습니다. 너무 선한 일을 함으로써 섬기면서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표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결혼을 하고 났더라면 여러분의 아내나 그리고 옆에 계시는 남편분들이 맨날 입술로만 행동은 나타내지도 않으면서 말로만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 말로만 한다고 여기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사랑한다는 말이 진실성이 그게 얼마나 마음으로 진정으로 와닿겠습니까? 공허한 메아리 치는 그 공허로 우리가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저는 계속 말만 입으로만 그 사랑한다는 말할 뿐이네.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뭔가 액션이 있어야지. 어, 청소도 도와주고 설거지도 같이 옆에서 병행해주고 그 아내 뭐 생일날 이럴 때 좀 기억해서 작은 뭐 손편지라도 써주고 뭔가 이런 부분 카드라도 써가지고 주고 뭐 큰 걸 원하지는 거 아니지만 잔잔한 것으로 그걸 자꾸 표현하고 그 사랑을 자꾸 그것을 어, 아내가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남편이 그것을 느낄 수 있도록 어, 미역국을 끓여주고 뭐 맛있는 어, 어, 불고기도 구워드리고 뭐 이렇게 하면 아 오늘 내 생일 날인데 케이크도 사다 주고 생일 노래도 불러주고 정말 기쁘다. 이 마음 사랑받는 마음이 느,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하물며 하나님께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님, 주여, 주여 그렇게만 한다고 하나님이 그 마음을 얼마나 받아들이시겠느냐는 거죠. 매일매일 실천적인 그래서 섬김과 봉사 그러면서 하나님하고 연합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아 누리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로마서 십사 장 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그리스도를 섬겨야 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러면 또 사람들도 그 부분을 보고 아이고 믿음 좋다 하고 이제 칭찬하는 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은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잘 연합이 돼야 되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일하는 그 연합을 할 수 있는 그곳이 어디냐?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잖아요. 교회에서 정말 교회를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칠 절에서 그래서 말하잖아요. 하나님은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집, 그 교회에서 복을 내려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에요. 하나님의 자녀인 바로 우리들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되는 거. 하나님 자녀는 아버지 집에서 자라고 그 성전에서 말씀을 먹고 배우고 그러면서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의 본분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어린 시절에 부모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전에 찾아가셨어요. 귀향하는 길에 그를 잊고 잃어버리고 찾아서 헤매다가 성전에서 그를 찾아서 나무라는 모친 여 마리아에게 하는 말씀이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누가복음 이 장 사십구 절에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하시나니 그렇게 말합니다.
음.
여러분, 근데 우리 왜 아버지 집에 머물기를 싫어하실까요? 왜 아버지 집에 오는 것에 그렇게 인색하십니까? 진짜 효자는 부모님께 많은 돈, 뭐 어떤 많은 그 갑절의 그 선물을 드리는 것보다도 자주 전화하고 찾아뵙는 그 아들이 효자라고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 계시는 곳이 교회잖아요. 계속해서 교회도 찾아가시고 오래 머물고 서로 성도들끼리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 정말 봉사하고 헌신한 거 하나님 다 보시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팔십사 편 십 절에는 이런 기자의 고백도 우리가 귀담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의 궁정에서 한 지내는 한 날이 다른 곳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거함보다 내 하나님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이렇게 기, 어, 기록한 어, 고백을 해놓은 시편 기자가 하나님 집에 문지기로 있는 것이 큰 성전에 그 궁전에 있는 것보다 하나님 집에 문지기조차도 좋다고 감사하다고 기쁘다고라고 표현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모든 고백이 또 우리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해. 우리 찬송가 이백사십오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저 좋은 낙원 이르니 내 기쁨 한이 없도다.
네.
그 어둠 밤이 지나고 화창한 아침 되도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 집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것 영원한 내 집이로다. 이곳과 저곳 멀지 않다. 주 예수 건너오셔서 내 손을 잡고 가는 것 내 평생 소원이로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 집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것 영원한 내 집이로다. 정묘한 화초 향기는 바람에 불려오는데 생명수 강가 초목은 언제나 청청하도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 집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것 영원한 내 집이로다. 청한 음악 소리는 내 귀에 들려오는데 흰 옷을 입은 무리들 천사와 노래하도다. 영화롭다 낙원이여 이 산 위에서 보니 먼 바다 건너 있는 집 주 예비하신 곳일세 그 화려하게 지은 것 영원한 내 집이로다.
우리 다같이 주기도문으로 수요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